안녕하세요. 화정입니다. 소박한 제 수필방을 변함없이 찾아주시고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스물한 번째 수필은 사랑을 찍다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다섯 부부가 무주구천동에 다녀왔고 일기식으로 가볍게 써놓았다가 그로부터 육 년 뒤 이천십육 년도에 글쓰기에 빠져 살 때 쓰여진 글입니다. 그 당시에는 오십 대였지만 지금은 육십 대 후반인 우리 세대는 자신을 표현할 줄 모릅니다. 더구나 사랑은 말하지 않아도 아는 것이라고 발뺌부터 하지요. 발뺌을 하는 남편과 아내에게 단순한 사랑 연기를 주문했지요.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을 찍다. 누가 사랑을 모르랴. 다만 사랑이라 여겼던 젊은 날의 절절한 시간으로부터 얼마나 멀리 떠밀려 왔는지의 차이. 뜨겁다, 뜨뜻미지근하다, 미적지근하다, 무덤덤하다 등등이 있을 뿐이다. 또한 누가 사랑에서 멀어지고 싶으랴. 누군가를 사랑하는 동안 오직 누군가에게 향했던 눈길과 발길과 마음길의 절절함과 떨림을 누가 잊을 수 있으랴. 사실 오십 대 이후의 부부들은, 특히 남편들은 사랑을 표시할 줄 모른다. 안 한다. 오해 마시라. 그렇다고 사랑이 없다는 말은 절대 아니니까. 젊음의 열기로부터 멀어진 탓도 있을 것이요. 가난을 물려받은 세대이니만큼 먹고 살기 바빴다는 이유도 있을 것이요. 말이나 행동이 아닌 마음으로 전해지는 사랑이 진실한 사랑이라는 유교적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한 탓도 있다. 예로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쭉 사랑을 확인하고 확인받고 싶은 욕구가 잠재되어 있는 여자인 아내들의 심리는 무시당한 채 말이다.
바로 그 나이의 다섯 부부가 무주구천동으로 여행을 떠났다. 울창한 숲과 맑은 물소리로 가득한 계곡을 끼고 돌고 돌아 올라가다가 다시 돌고 돌아 내려오는 느슨한 여행이었다. 적당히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고 경사가 별로 없는 산길은 우리를 편안하고 너그럽고 온유한 사람으로 바꿔주었다. 걸음 속도가 비슷한 사람끼리 또는 부부끼리 발걸음을 맞춰가며 나누는 소소한 이야기와 웃음소리는 그지없이 정겨웠다. 초록 빛깔과 물소리와 부드러운 바람, 그건 위로의 빛깔이자 속삭임이자 손길이었다. 직장이건 집이건 자질구레한 문제로 적어도 몇 번쯤은 화를 냈거나 다투었거나 울었을 얼굴들이 아닌가. 그럼에도 숲길에서 모두의 얼굴에는 평화의 꽃들이 만발해 있다. 다섯 부부, 오랜 세월의 물길 따라 유순하게 굴러내려온 무주구천동 계곡의 돌에 비유해도 좋겠다. 크기만 다를 뿐, 모양만 다를 뿐, 뭐가 없는 둥글둥글한 돌멩이다. 울고 웃는 많은 시간을 함께한 까닭이리라. 그러니만큼 부부끼리 닮아있어 보기에 더없이 좋다. 인생은 연극이라 했으니 그 둥그스름한 닮은 모양새는 부부의 연극에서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한 흔적이지 싶다. 이왕 하는 연극이라면 좀 더 적극적으로 정열적으로 연기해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 특히 사랑이라면 더 그렇다. 연극, 바로 그 연극을 해보기로 했다. 오십 대 이후의 부부들은 사랑을 표시할 줄 모른다. 말하지 않아도 그냥 마음으로 다 느껴지는 거라고 핑계를 대고는 한다. 그러면서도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 마음은 잠재되어 있다.
싱그러운 초록빛 나무들로 둘러싸여 있고 나무들 사이로 햇살이 밝고 따스한 조명으로 비춰들고 맑은 물 흐르는 소리가 배경음악으로 깔리는 이만한 무대가 어디 있으랴 싶었다. 가장 간단한 말과 행동으로 부부끼리 사랑을 표현해보고 그 장면을 사진에 남겨보겠다는 게 내 욕심이었다. 그 장면은 언젠가 아이들과 동해 쪽으로 놀러 갔을 때 우리의 사진과 일치하기도 한다. 부슬비가 내리고 있었고 바다는 적당히 출렁였고 우리 부부는 우산을 받쳐든 상태였다. 내가 그를 웃으면서 불렀고 그가 나를 부드러운 눈빛으로 내려다보았다. 눈빛이 마주친 그 순간 찰칵. 물론 딸아이의 재빠른 순간 포착 덕분이었지만 그 사진은 연인들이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부족함이 없었다. 내가 기대한 것은 바로 그런 사진이었다. 그 느낌이었다. 아내와 남편이 손을 잡고 불러보고 대답하는 그 단순한 장면이었다. 우리 부부가 시범을 보였다. 내가 신기해할 만큼 가끔 나는 용감무쌍해진다. 약간 콧소리를 섞어 미소 지은 채 남편을 바라보며 여보! 라고 불렀고 그가 나를 바라보며 다정하게 웃었다. 바로 그 순간, 우리의 눈길이 마주친 바로 그 순간 찰칵 셔터를 눌러야 했는데 바라보고 있던 다른 친구들이 킬킬거리며 깔깔거리며 웃는 바람에 카메라를 든 친구 역시 웃음을 참지 못해 박자를 연거푸 놓치고 말았다. 그가 나를 바라보면 내가 다른 곳을 쳐다보고 내가 그를 쳐다보면 그가 다른 곳을 쳐다보는 순간을 놓쳐버린 사진이 나왔다. 그래도 얼굴에 웃음이 가득했으므로 행복과 사랑과 즐거움은 최상이었다.
K 부부 차례였다. 평소 두 사람의 사랑을 증명이라도 하듯 꽤나 자연스러운 포즈를 취했고 찰칵 그 순간을 나는 당연히 포착하였다. 손의 위치와 몸의 기울기와 눈길의 각도 어디 하나 부족함이 없었으나 하나 더 욕심을 부리자면 지나치게 점잖은 자세라는 게 흠이다. 모범 학생의 답안지 같은 느낌이었다. 아주 조금만 반발짝 정도 더 서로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몸을 밀착시켰다면 완벽했을 것이다. 남편의 선글라스도 눈길을 차단하여 사랑의 눈빛을 읽을 수 없다는 아쉬움을 남겼다. 그래도 전체적인 분위기로 봐서는 호들갑스럽지 않으면서 은근하고 따뜻하며 변함없는 사랑이 담겨졌다. 평소 그대로였다. Y 부부의 사진은 남다르게 적극적으로 찍혔다. 아내들 중 나이가 가장 젊어서인가, 늦은 결혼으로 결혼기간이 짧아서인가, 내 요구대로의 자세는 너무 밋밋하게 생각되었던지 남편은 아예 눈을 감고 아내를 두 팔로 안은 채 볼에 뽀뽀 중이었고 아내 역시 두 팔로 남편을 감싸 안은 채 카메라를 응시하며 약간 수줍은 듯 활짝 웃었다. 찰칵. 완벽했다. 행복에 겨운 신혼부부 표정이었다. 오십 대 나이에는 보기 드문 적극적인 사랑 표현에 우리는 열렬하게 박수를 보냈다. 그 자세와 마음을 잊지 않는다면 평생 사랑을 운운할 이유가 있을까 싶다. 평생 다툼이라는 게 일어날까 싶다. 꾸밈이 없으면서 소박한 성품의 제이 부부 차례였다. 그 성품대로 남편은 꼭 전학 온 서울 계집아이와 마주친 멋쩍어하는 시골 소년이었다. 아내는 꼭 애인의 입술이 처음으로 다가올 때 부끄러운 표정의 처녀였다. 어색하고 서툴렀으나 얼마나 우리를 깔깔거리게 했던가. 사랑을 자연스레 표현할 줄 모르는 바로 우리 자신의 서툴고 서툰 모습이었으므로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손가락질하며 배꼽이 빠져라 웃었다. 숲속 푸른 잎새들까지도 일제히 팔랑팔랑 몸을 뒤집으며 웃었다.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연극이었으므로 어색한 몸짓이었지만 산길을 산책 가는 동안에 그들을 보라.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활짝 웃으며 걷고 있다. 참 수더분하게 잘 어울리는 부부다. 쥐 부부는 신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다. 일요일에 지금까지 한 번도 교회에 참석하지 않은 적이 없단다. 그 부부는 토요일 어제 오후에 만나 저녁을 함께 먹고는 대전집으로 급히 떠나가는 바람에 오늘 우리와 함께 하지 못하였다. 믿음으로 사랑으로 진심으로 엮인 부부이니만큼 이런 연극이 필요할까 싶다. 어제 저녁 콘도에 들어가는 입구에서 부부가 찍은 사진과 단체로 찍은 사진만 남았다. 우리처럼 일부러 연극을 하지 않았음에도 서로의 몸을 밀착시켜 얼마나 은근하게 다정한 모습으로 서 있는가. 자주 만나지는 못하였지만 그 부부는 말수가 적고 진실하고 소박한 부부임이 분명했다. 진실한 것은 유별나지 않고 소박하고 묻어내서 눈에 잘 뜨이지 않는다고 했다. 오십 대 부부의 덤덤함 속 깊은 사랑을 보았다. 사랑이 아닌 듯 다음과 같은 산문시로 다시 써보았다. 사랑을 찍다. 화정. 무주구천동 숲길에서 오십 대 부부들이 사진을 찍는데 조건을 붙였다. 사랑으로 손을 잡을 것, 마주 바라볼 것, 아내는 남편을 애교스럽게 부를 것, 남편은 부드럽게 대답할 것. 이 간단한 행위만으로도 특히 남들 앞에서 사랑이 서툰 오십 대는 허리를 틀고 목젖을 드러내게 마련인데 남편은 꼭 전학 온 서울 계집아이와 마주친 시골 소년 같아서. 아내는 꼭 애인의 입술이 처음으로 다가올 때 처녀 같아서. 숲속 잎새들까지 일제히 팔랑팔랑 몸을 뒤집는데 아내와 남편 눈빛이 맞닿는 지점에 나타난 섬광 하나, 햇살을 둥글게 말아놓은 섬광 하나, 사랑이다. 찰칵.